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. 음, 좋아. 안녕하세요. 생활의 기술입니다. 날씨가 매우 추워졌습니다. 아침 저녁에 꽤 쌀쌀해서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이 아침 저녁에 출근할 때 차가운 손을 좀 녹일 수 있는 물건을 하나 가져왔습니다. 손난로입니다. 이전에 지포라이터에 쓰는 기름을 태워서 쓰는 손난로가 있었어요. 근데 요즘에는 그 유에스비 휴대용 그 배터리의 발달 때문에 손에 들고 다니는 유에스비 충전식 손난로가 요즘 이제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. 출근 시간 한두 시간 잠깐 외출을 할 때 그때는 유에스비 충전식 손난로가 아주 유용합니다. 제가 유에스비 충전식 손난로 중에서 이쁘고 깜찍하고 좋은 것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것은 샤오미의 생태계를 통해서 나온 solove 하는 회사의 제품입니다. 시중에 두 개에 삼만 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해외에서 직배송되는 거다 보니까 두 개씩 묶음으로 이렇게 팔아서 저도 똑같은 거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. 한 개에 만 오천 원 정도 되는 가격에 구할 수 있는 거죠. 어, 샤오미에서 나온 일 세대 외장 배터리를 옆에 두겠습니다. 어, 두께는 이렇게 약간 더 두꺼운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아무것도 없어요. 깨끗하고 가운데 버튼만 달려 있고요. 버튼이 안쪽으로 쏙 들어가 있는, 옆에서 봤을 때 버튼이 튀어나와 있지가 않죠. 요건 사용상에 아주 좋은 배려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물건이다 보니까 버튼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으면 내가 원하지 않을 때 지나가다가 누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흰색 부분이 뚜껑인데요. 뚜껑을 열면 유에스비 포트 하나와 충전을 위한 유에스비-C 충전 단자가 있고 어, 짧은 충전 케이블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. 이 뚜껑은 유에스비 단자로 꼽는 방식인데요. 램프의 기능도 하고 있습니다. 짧게 한번 누르면 램프가 켜집니다. 또 두 번 누르면 꺼지는. 아무래도 이 손난로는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물건이다 보니까 주머니에는 어, 뭐 열쇠 같은 그런 금속 같은 게 있을 수 있잖아요. 금속 같은 것이 여기 단자에 들어가거나 또 먼지 같은 게 들어가면 위험하기도 하고, 그래서 뚜껑을 만들었는데 엘이디 전구를 집어넣어서 뭐 간단하게 뭔가 볼 수 있도록, 어, 그런 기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아주 엘이디를 함께 달았다는 거는 굉장히 획기적인 어떤 좋은 시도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 solove 손난로는 손난로의 역할과 엘이디 후레쉬의 역할을 하면서 동시에 외장 배터리의 기능도 하고 있습니다. 한번 누르면 배터리 인디케이터가 켜지면서 유에스비에 전원이 들어옵니다. 유에스비 케이블 연결해서 내 핸드폰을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.
갤럭시 핸드폰을 쓰는 분들 이렇게만 들고 다니면 이 단자를 이렇게 꼽아서 갤럭시 충전도 하고, 방전이 되었을 때는 이렇게 꼽아서 충전도 할 수 있는 요긴한 잭이 될 것 같습니다. 사용법을 살펴보겠습니다. 가운데 버튼 하나로 동작을 하게 되는데요. 한 번을 누르면, 두 번을 연속해서 누르면 꺼집니다. 손난로를 켜기 위해서는 길게 한 번 눌러주십니다. 길게 한 번 눌러주면 한 칸, 일 단계 모드가 되고요. 길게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이 단계가 되고요. 길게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삼 단계가 됩니다. 삼 단계를 했을 때에는 이렇게 손으로 잡고 있으면 약간 뜨겁다, 뜨겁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따뜻합니다. 저는 이 단계로 주로 사용할 것 같습니다. 손난로가 켜져 있을 때 전구는 켤 수 있지만 전구만을 끌 수는 없습니다. 켜져 있는 상태에서 다시 짧게 한번 누르면 유에스비에 전원이 들어옵니다. 지금은 전구에 불이 켜졌지만 이게 뚜껑이 열렸을 때는 이 상태에서 내 핸드폰으로 충전을 할 수 있도록 유에스비 단자의 전원이 켜지게 됩니다. 다시 두 번을 누르면 꺼집니다. 전구도 꺼지고 손난로도 함께 꺼집니다. 샤오미 solove 손난로의 장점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. 예쁩니다. 마치 조약돌을 들고 있는 듯한, 그리고 파스텔 톤의 회색과 분홍색 출시되어 있는데요. 쥐었을 때 그립감이 아주 좋습니다. 예, 끝이 약간 돌출이 되어서 이렇게 손으로 잡았을 때 잘 놓치지 않고 가지고 있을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. 지문이 남지 않는 무광의 아주 부드러운 재질의 플라스틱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또 이렇게 들고 있었을 때에 손에 잡히는 감촉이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유에스비-C로 충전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좋은 장점이 있고요. 손전등 기능이 있고, 그리고 외장 배터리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것을 들고 다니게 되면 얘만 들고 다녀도 충분히 활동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러나 외장 배터리는 사천 밀리암페어 정도이기 때문에 이거 하나로 핸드폰을 절반 정도 충전하고 또 한 두 시간 정도 이렇게 손난로로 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거 하나만 들고 다니셔도 상관이 없게 되겠습니다. 쌉니다. 한 개 만 오천 원의 비용으로 손난로와 엘이디 후레쉬와 외장 배터리를 마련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주 비용이 저렴합니다. 단점을 한번 살펴볼까요? 배터리 용량이 사천 밀리암페어이기 때문에 손난로로는 한 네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게 되고요. 핸드폰 같은 경우는 한 번 정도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. 야외 근무자에게 하루 종일 따뜻하게 하는 데에는 부족함이 있고요. 그런 분들은 hot pack을 쓰거나 더 배터리가 더 많은 것을 써야 될 것 같고요. 일반적인 사용자들에게는 무난하다고 생각합니다.
아직 국내 출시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해외 배송을 해야 하므로 한 일주일 정도의 배송 시간이 걸립니다. 날씨가 더 추워지기 전에 미리미리 준비해 두시면 좋겠습니다. 샤오미에서 나온 solove 유에스비 충전 손난로 리뷰를 해봤습니다. 이 손난로와 함께 이번 겨울 따뜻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